현수 오르막 또 만나서 또 힘들어합니다.
아, 오르막 왜 이렇게 많아요 여기?
아니, 오르막 지금 한 이십 개 만난 것 같습니다. 이십 개.
아, 없어도 돼. 아이, 코스를 좀 잘 만들라고 얘들아.
우리 현수 형님 오늘 저 죽이려고 그럽니다 지금. 아, 힘듭니다.
아이, 안 죽습니다.
저 오르막이 여기 되게 심한데?
자, 이번에 칠십삼 초였습니다. 칠십삼 초요. 네, 그래서 이거보다 이 초도 느려지면 그때부터 세트 카운팅이 안 되니까 유의 바라고요. 지금부터 페이스가 떨어지면 큰일 난다는 거 언제나 잊지 마시고, 정신 빡 차리고 집중하고, 집중해, 집중. 맨날 나한테 하는 말 있잖아. 집중! 집중을 못하니까 너가 못 뛰는 거야.
지금 욕이 엄청 나옵니다. 와.
<laughs> 내가 평소에 이거 안 하는 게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? <laughs>
아, 진짜 너가, 아, 나코치님 서 있는 데가 하체가 다 풀립니다. 갑자기 넘어질 것 같습니다 거기서. 나코치님, 아, 오늘 스케줄이 어떻게 되나요?
네. 업힐 열두 개.
아,
한 사백 미터 가시죠.
예, 워밍업 시작했습니다. 아, 우리 나코치님 벌써 힘들어합니다. 역시 운동을 너무 안 하시네요.
자, 세 번째 바퀴 되겠습니다. 세 번째 바퀴고요. 네, 페이스 급격히 떨어지는 거 눈에 보입니다. 느려 느려.
아, 이부스키 오르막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오늘.
괜찮아.
네, 햄스트링 아파서 뛰면 안 됩니다. 이렇게 쫄뚝거리면서 뛰게 됩니다. 네, 지금 많이 눌려야지. 아,
평소에 저를 괴롭히기만 하다가 직접 괴롭힘을 당해보니 어떤 느낌입니까? <laughs>
아, 한 개 뛰었는데 아, 죽을 것 같습니다. 어, 아, 삼백 미터 칠십오 초 뛰고 지금 죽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.
아직 열 칠십오 초 기준으로 가고 한 세트라도 일 초라도 느려지면 그 세트 무효입니다.
아,
<laughs> 열두 세트 고고고.
네, 일 세트 끝나, 일 세트 끝났습니다. 아, 진짜 숨소리가 중간에 제가 이렇게 일부러 힘든 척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언덕이 장난 아닙니다 여기.
두 번째 무려 칠십 초를 뛰었습니다. 일 세트보다 사 초 정도 늦어진, 아, 빨라졌는데요. 이러고 열두 세트 어떻게 할지 모르겠습니다. 저는 안 봐줄 겁니다.
그렇습니다, 여기서. 여기서 시청하면서.
어, 뭐라고? 말을 똑바로 해.
예?
<laughs> 말을 똑바로 해.
아, 여기. 아, 진짜야. 진짜야. 아, 막 지금 팔이 안 쳐지고 막 다리고 여기서 후들거립니다, 진짜.
<laughs> 아직 두 세트, 여, 여, 딱 여섯 배 더 하시면 됩니다. <laughs> 마라톤으로 따지면 지금 오 킬로미터, 오 킬로미터쯤 지났습니다. 이야, 좋.